진정 먹을 줄 아는 여러분들이 이 나라의 챔피언입니다. 소세지를 아는 네가 챔피언, 음식에 미치는 네가 챔피언. 그러니까 분홍 소세지를 삼분의 일, 약 백육십 그램 정도 준비해주세요. 분홍 소세지를 계란에 붙이기 위해 동그랗게만 써는 게 아닌 마치 볶음밥에 넣는 것처럼 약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크기로 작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분홍 소세지와는 먼 친척쯤 되는 이 맛살을 두 개 준비해서 작게 썰어주세요. 없으면 생략하셔도 아무도 모르니까 굳이 사오실 필요는 없고요. 하지만 대파는 매우 중요하니까 작게 송송 썰어서 종이컵이나 계량컵으로 한 컵 정도 준비해주세요. 홍고추 한 개를 준비해서 작게 썰어주세요. 먹음직스러운 색감과 고추 향이 요리의 완성도를 높여 굳이 말하지 않아도 내 노력과 수고로움을 부각시켜 줄 겁니다. 이제 믹싱볼에 계란 다섯 개를 깨서 넣어주세요. 맛소금 오분의 일 작은 스푼 넣고 맛술을 한 스푼 넣은 후에 맛나게 잘 저어서 계란을 풀어주세요. 작게 썰어 놓았던 분홍 소세지를 계란물에 넣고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만인 맛살도 다 넣은 다음 꼭 들어가야 되는 대파도 계량컵으로 한 컵 넣고 홍고추도 준비했다면 지금 같이 다 넣고 잘 섞어주세요. 이런 계란 후라이용 팬이 있으면 준비해 주시고요. 없으면 일반 후라이팬을 준비해 주세요. 팬을 달구고 식용유를 살짝 두른 후에 만들어 놓은 계란물 반죽을 올려주세요. 계란물로 빈틈을 채워가면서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주세요. 불세기는 너무 세서 바닥에 타지 않게 중불로 조절한 다음 붙여주세요. 계란이 노릇해지면서 진갈색을 띠면 뒤집어서 익혀주세요. 이렇게 앞뒤로 먹음직스럽게 잘 붙여졌으면 한 김 식힌 후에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그러면 참 맛있는 소세지 계란 부침이 완성됩니다. 추억의 반찬 소세지 계란 부침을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계란옷이 쉽게 벗겨지는 단점을 없애고 계란의 고소함과 파의 향긋함이 한가득한 맛있는 소세지 계란 부침, 오늘 저녁 식탁에 한번 꼭 올려보세요. 그럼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